제대로 된 놈이라면, 사람 새끼라면 기자회견 열고 석고대죄를 했어야 돼요. 눈물 흘리면서 죄송하다고, 죽을 죄를 졌다고. 애비라는 애미라는 작자가 돈에 환장해갖고 그러지 않은 이상 사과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. 야, 이 목덜미를 끌고 와서라도 기자회견을 시켜야 되는데 안 해. 어시스트 하나 했다고 무슨 뭐 어쩌라고 박수 쳐달라고? 지금도 이강인이가 기자회견을 안 해요. 이 정도의 핫이슈가 됐으면 몇 자 찌끄려갖고 지가 한 것도 아니고 변호사 시켜갖고 대필 의혹도 있잖아요. 이 정도면요, 이 정도의 또 공인이면 기자회견을 해야 돼. 이강인은. 옛날에 이명박 못 봤어요? 이명박? 국민 여론이 무서워서 이명박하고 부부가 엎드려 무릎 꿇고 사죄한 적도 있었어요. 근데 이강인이 대통령보다 위야? 이 새끼는 뭔데? 변호사 시켜서 미안하다고 개지랄 떨고 끝이야? 이 정도면 기본적으로 기자회견 열고 무릎 꿇고 사죄를 해야 돼요. 제가 무례를 일으켜 죄송합니다. 울고 불고 한번 봐주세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막 울면서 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이 새끼 지금 뭐하고 있어? 손흥민을 팔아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, 지금은 손흥민이 용서를 해줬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잖아. 그건 이제 비본질이 돼버렸거든. 아니, 이강인이 기자회견에서 사과 인터뷰 한 적 있어요? 울진 않더라도 지금 이 정도면 울어야 돼. 지금이라도 기어 나와갖고 기자회견 열고, 솔직히 가서 손흥민 선수에게 가서 손잡고 화해쇼하는 그런 짓거리는 국민들을 개돼지 바퀴벌레를 보는 거고, 제대로 된 놈이라면, 사람 새끼라면 기자회견 열고 석고대죄를 했어야 돼요. 눈물을 흘리면서 죄송하다고, 죽을 죄를 졌다고. 그래도 될까 말까 하는데 이 새끼는 잔머리만 살살 굴리고 갑질 존나게 하고 손흥민 가갖고 손잡고 이렇게 화해쇼하고 자빠졌고, 손흥민은 무슨 죄야. 왔는데 싫어 그럴 수 없잖아. 그러면 또 손흥민 나쁜 사람 되지. 받아주는 거지. 손흥민 형한테 사과했어요. 이게 사과 끝이야? 본질은 그게 아닌데 국민, 그러니까 이 새끼가 나이 어리다고 말하는 게 생각까지도 어린 놈의 새끼 싸가지가 없는 놈이에요. 석고대절을 해야지. 기자. 그러면 네가 먼저 네 애비라도, 이강인의 애비라도 황선홍이라든지 황선홍이 사랑하는 애제자라며, 사랑하는 각별히 챙기는 선수가 이강인이라며, 그러면 대표팀 감독했고 그렇게 아끼는 애제자라면 야, 기자회견 열고 너 석고대죄 쇼라도 그렇게 하라고 했어야지. 이 새끼 한 번도 그런 게 없잖아. 잘났다고 해서 뭐 어시스트 하나 했다고 무슨 뭐 어쩌라고 박수 쳐달라고? 아시안컵 다 망쳐놓고 그 PSG 거기서 어시스트 도움 하나 했다고 박수 쳐주라는 거야? 집구석의 문제야. 집구석이 애비라는 애미라는 작자가 저 정도 아들이 저러면은 돈에 환장해갖고 그러지 않은 이상 사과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. 야, 이 목덜미를 끌고 와서라도 기자회견을 시켜야 되는데 안 해. <laughs> 안 해. 쟤는 집구석 자체가 인성이 이강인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. 예. 애새끼가 그러면 부모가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안 하잖아. 저 정도면 안 하는 거예요. 스쳐 지나가는 이슈가 아니잖아. 안 하는 거야, 저 집구석은. 그러니까 이강인도 욕하지만 이강인 애미 애비가 애새끼를 잘못 가르친 거예요. 애들 그 교육 잘 받는 애 보면 부모들 보면요, 딱 답 나옵니다. 싱크로율이 딱 맞아 떨어져. 엄마, 부모하고 자식하고. 비슷하잖아요, 자식이.
부모하고. 어서 주워 오지 않는 이상. 그래 지금 이강인 뭐 보세요. 사태가 이 지경인데 애미 애비라는 게 돈에 미쳐가지고 지금 자식이 뭐 여론이 좋던 말던 기자회견 시켜서 사과의 말 하라 말도 안 해. 이강인 욕하는 거 플러스 저건 애미 애비가 잘못된 거예요.